사랑하는 금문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12월 6일 토요일 새벽 예배 조합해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송 드립니다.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살며 세상에 속해 있으며 악한 자의 손아귀에 있어 고통을 당하던 우리들을 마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애굽 왕 바로와 간역자들 밑에 고통하던 그때 구출하고 구원하여 내사 하나님의 산에 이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땅 약속의 이 땅 가나안에 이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 구속하여 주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집 거룩하고 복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으니 감사 찬송 드립니다. 이 시간 새벽에 저희들 이제 만물을 대하기 전에 먼저 말씀 안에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을 쌓아 주께 영광 올려 드리며 또한 저희들에게 허락하실 말씀을 받겠사오니 주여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유다서 1장 21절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얼마나 복되고 귀한 말씀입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사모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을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참된 소망입니다. 우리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것이 참된 소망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도대체 그것을 누가 왜 바라고 있겠습니까? 할 수 없는 것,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소중하고 복된 것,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히 여겨주심, 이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 이 위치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치 말씀하신 대로 암탉이 날개 아래 병아리들을 모으려고 하셨던 그 일처럼 암탉의 날개 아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은혜, 그 그늘 아래 우리가 머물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안에서 성령의 감동받아 하나님 안에 있다면 다 귀하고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성도들이 이 세상을 떠나 이제 죽음에 이르게 될 터인데, 그런데 그 죽음조차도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 죽음조차도 성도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안에 있다면 그것은 복이라고, 성도들이 죽는 것은 그것은 복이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성경 말씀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떤 것도 다 좋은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랬습니다. 목자이신 여호와 그 인도하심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푸른 풀밭, 푸른 초장이 된다고 해도 좋고 맑은 물가를 간다고 해도 물론 좋은 일이며 심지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괜찮은 것이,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원수의 목전에 원수 앞에 있다고 해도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이, 왜냐하면 주님께서 상을 차려주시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는 겸상을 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께서 말씀하신 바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께 문을 열어드리기만 하면 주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 안에 있게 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허락하시는데 주께서 우리와 함께 먹고 우리가 주와 함께 먹는 아름답고 귀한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우리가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은총을 우리가 힘입어 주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여 계시다면 우리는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선포된 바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디 있는가, 어디 위치하여 있는가, 멀리 갈 것 없이 떠날 것 없이 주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주님의 전 아래 거하는 것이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즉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벗어나지 않도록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잠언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희 마음을 지키라 했는데, 이 마음은 곧 오늘 본문과 일치하여 말씀드리면 곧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도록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그 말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고 떠나서 우리 주님께로 가야 할 것이며 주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언제까지 우리 주님의 긍휼을 기다립니까? 영생에 이르도록입니다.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님께서 영생을 약속하신 바 있고 그 영생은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으니, 우리가 주를 믿는 믿음 안에 영생은 현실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므로 이 영원히 죽지 않은 이것은 곧 우리가 영생에 이른 축복에 다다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서 이와 같은 소망을 가지는 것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어떤 우리가 성취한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름으로 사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만 하면 우리는 다 되는 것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과 같이 시편 제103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마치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멀리 던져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과 은혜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 아버지 하나님, 아침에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영생에 이르도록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을 기다리는 아름다운 성도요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물질을 기다리고 세상의 성공을 바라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되 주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신다고 주님께서 찾아오시니 그 주님께 나아가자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털어버리고 주께로 가자고, 이와 같은 복음을 전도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